김민희가 홍상수의 아내에게 했던 충격적인 한마디. 영화계의 유명 배우 김민희와 감독 홍상수의 스캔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사실이다. 그들의 관계는 많은 이들의 지탄과 관심 속에 있었으나 그 중에서도 특히 충격적인 순간은 김민희가 홍상수의 아내에게 직접 던진 한마디였다. 김민희는 홍 감독의 아내에게 당신이 행복하지 않다면 나에게 남편을 넘겨도 좋지 않겠느냐고 말한 것으로 전해진다. 이 말은 단순한 이별을 넘어서는 당돌함과 자신감이 엿보이는 발언으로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. 홍상수 감독의 아내는 이 말을 들은 후 큰 충격에 빠졌으며 이 사건은 결국 법적 소송으로 이어졌다. 김민희의 이 발언은 한동안 대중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연예계 큰 스캔들로 남게 되었다. 그러나 김민희의 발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. 그녀는 이어 우리 둘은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냈다. 이 발언은 대중에게 또 다른 충격을 주었으며 많은 이들의 비난을 받았다. 홍상수 감독은 이 사건 이후 가족과의 관계를 조금씩 정리해 나갔고 결국 이혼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다.